다가오는 어려움과 걱정과 염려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주변의 사람들의 시선과 따가운 눈총과 소리가 메아리처럼 우리에게 울려 퍼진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다 고백했던 다윗 같은 고백함으로 하나님 날마다 이겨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교회 소식 몇 가지를 주보로 좀 말씀드립니다. 오늘 잘 마무리하고 후반기를 시작하면서 맥주 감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이 많이 헌금해 주셨는데 우리가 예산이 1,200만 원이라고 하는데요. 1,200만 원 중에 오늘 1,160만 1,000원, 1,160만 1,000원, 약 한 40만 원 정도 될까요? 제가 봤을 때 다음 주 되면 아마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. 그렇게 또 아멘 안 하잖아요. 다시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. 그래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참 어려운 경기 속에도 그래도 여러분들이 다 맡은 바 위치에서 정성껏 헌금해 주신 걸 감사합니다. 예배 후에 정기 재직회 모임을 갖습니다. 재직들은 반드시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나머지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, 특별히 전교인 행복 수련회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족구대회도 여러분 좀 팀을 만들어 신청하시고, 또 장기자랑도 여러분 가정별로 개인별로 또 좋습니다. 나와서 그냥 인사하고 들어.